인도에서 십 대 소녀가 집 인근 들판에서 집단 성폭행을 당한 뒤 고문에 가까운 폭행으로 숨지는 충격적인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특히 이번 사건은 인도의 고질적인 계층 차별 문제와도 얽혀 있어서 인도 민심의 분노가 들끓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관한 내용 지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는 중국 다음으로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구를 자랑하는 나라입니다. 전통적으로 성직자, 군인, 평민, 노동자의 카스트와 이에 속하지 못하는 불가촉 천민인 달리트로 계층이 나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헌법으로 계급 차별을 금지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카스트 제도라는 잔재는 쉽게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여전히 달리트들은 학교나 사원에 들어갈 수도 없고 높은 계급이 썼던 컵을 사용하는 것조차 허용되지 않는 비참한 취급을 받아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가해자인 네 명의 남성들도 카스트가 낮다는 이유로 달리트들을 희롱하거나 괴롭히는 것을 일삼았던 인물들이었습니다. 집 근처에서 파티를 하던 십 대의 달리트 소녀를 집단 성폭행을 한 것도 모자라 척추를 부러뜨리고 혀를 자르는 등 잔혹하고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위중한 상태에서 발견된 피해 소녀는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결국 숨지고 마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경찰의 황당한 대응이 전해지며 유족과 시민단체들을 더욱 분노하게 만들었는데요. 경찰은 사건이 발생하고 한참이 지나서인 열흘 뒤에야 범인들의 검거에 나섰고 유족들의 동의도 구하지 않은 채 소녀의 시신을 서둘러 화장했다고 합니다. 이런 소식들이 전해지자 숨진 피해자의 병원 앞에 모인 유가족과 시민단체들은 달리트의 동등한 권리와 성폭력 근절을 촉구하는 대규모 항의 시위가 이어졌습니다. 인도에서는 매일 최소 네 명 이상의 달리트 여성이 성폭행 사건과 함께 강간 살인 사건도 구월에만 세 건이 발생하였고 그중 가장 어린 피해자는 불과 세 살의 여아였다고 합니다. 인도 사회는 이처럼 뿌리 깊은 계층 차별과 남성 중심 사회에서 비롯되는 끔찍한 범행이 자행되고 있지만 좀처럼 나아지고 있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상 바로튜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